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씨 제나 인사드리겠습니다. 벌써 신제품 생생리뷰 원정대 스물두 번째인데요. 저희가 요즘에 날씨가 처서가 지나고 나서 한풀 꺾인 게 느껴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늘 다이어트를 달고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바로 제, 저의 자기소개를 했는데요. 제가 아직도 다이어트를 진행 중인데 요즘 특히 꽂힌 음식이 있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고단고식 오곡 단백질 쉐이크인데요. 이 단백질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아, 좀 뭔가 뻔하기도 하고 원래 이 제품은 신제품이라서 가지고 올까 말까 하다가 인기 제품이라서 제가 가지고 온 것도 있어요. 이 제품 처음 봤을 때 음, 많이 먹는 제품? 뭐 인기 제품이라고 하니까 한 번쯤 먹어볼까 라고 했는데 어, 먹어보니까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정말 좋은 게 일단 단백질 쉐이크예요. 근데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제가 여러 가지를 먹어보니까 뭐가 있냐면 칼로리가 높아요, 여러분. 삼백 대 칼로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먹었을 때 음, 이 정도의 칼로리라면 이 정도의 맛의 퀄리티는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가 백칠십오 칼로리밖에 하지 않아가지고 칼로리에서부터 일단 합격을 제가 주고 갑니다. 여자분들이 평소에 한 끼에 먹는 칼로리의 열량이 칠백 칼로리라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쉐이크가 백칠십오 칼로리니까 굉장히 적은 칼로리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너무 배가 고프다 하면은 두 개 정도까지 먹어도 그렇게 칠백 칼로리를 넘지 않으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음, 단백질 쉐이크를 먹을 때 뒤편에 하단에 보면은, 어, 물보다는 우유나 두유랑 같이 쉐이크해서 먹으라는 말들이 많은데 이 고단고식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물에 타먹어도 맛있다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물에 타먹어도 맛있을까? 그런 의심이 있었는데 일단 성분표를 한번 보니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단백, 어, 칼로리가 백칠십오 그램인데, 아, 오 칼로리인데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 그리고 식이섬유가 오 점 구 그램. 어, 이게 굉장히 말이 되는 그런 단백질 섬유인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먹어봤는데 너무 정말 좋, 저는 좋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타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뒷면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진하게가 있고 연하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시면 연하게로 물을 가득 차서 드셔도 되시고, 어, 저처럼 진한 맛을, 고소한 풍미의 맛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진하게 여기 선까지 타가지고 즐기시면 되는데, 이게 저는 미숫가루 맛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쌀, 귀리, 옥수수, 율무, 현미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물 같은 것도 뭐 우리 먹거리에 대한 그런 의심 굉장히 많잖아요. 국내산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이 길었는데 어 제가 평소에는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아침에 물에 바로 타서 먹거나 그렇게 들고 다니기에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께 안쪽에 내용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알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따가지고 여러분께 내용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제가 따가지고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간편하게 원래 이렇게 따는 것도 쉽죠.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평소에 먹을 때 살짝 불어줘요. 불어줘가지고 안에가 열면 이렇게 좀 부풀어 오르면 그때 물을 붓거나, 아, 내가 오늘은 진짜 배고프다 하면은 칼로리가 낮은 두유를 섭취를 하거든요. 근데 웬만해서는 물로 먹으려고 해요. 왜냐면 물은 칼로리가 없잖아요. 물만 먹고 살이 찐다고 하는 당신은 바보야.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진하게 먹기 위해서 한 물을 백이십 그램? 백이십 밀리리터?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고운 미세 입자가 바로 나오는 게 느껴지시죠? 피디님 줌 됐을까요? 아, 이거 냄새가, 향이 굉장히 고소한 풍미가, 제가 원래 뭐 여기 섞어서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먹으려고 하니까 냄새가, 향이 풍, 향의 풍미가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섞어가지고 꾸덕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꾸덕하게 먹는 미숫가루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네, 바로 접니다. 꾸덕하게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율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자판기에 타먹던 그런 율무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국내산 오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곡물의 풍미라고 할까요? 그런 풍미가 코를 향긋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가루 외에도 안에 보시면은 어 약간 호두? 약간 그런 잣처럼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씹을 때 어 굉장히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도 느낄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정도 섞어가지고 한 이렇게? 진짜 우리가 예전에 먹던 율무 그런 느낌의 색깔이죠. 피디님, 제가 바로 먹어도 될까요? 음.
제가 아까 전에 율무 맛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율무의 맛이 나요. 그래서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물에 타 먹으면은 약간 물맛이 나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진한 맛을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두유를 섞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데, 저는 아무래도 칼로리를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물에 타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 맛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거 피디님 가격이 얼마라고 하셨죠?
아, 가격 전에 안녕하세요, 준피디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격 전에 어, 이 제품을 어떤 분이 드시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아, 간편성 말씀하셨는데 정말 간편한지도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음. 제가 일단 원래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팩으로 되어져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그리고 저의 부엌이죠. 부엌 서랍장에 넣어서 하나씩 꺼내 먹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특히 야식 같은 게 먹고 싶은 야밤에, 야밤에 우리 배달의 땡땡을 켜가지고 야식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피자를 먹을까, 치킨을 먹을까, 족발을 먹을까, 닭발을 먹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럴 때 부엌 서랍 속에 있는 이 고단고식 쉐이크를 생각을 하면은, 아 맞다, 나 다이어트 중이었지, 아 나 지금 이거 먹을 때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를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맛은 율무 맛이 나가지고 여러분들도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맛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간편하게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집안에 서랍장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그리고 다이어트하는 친구에게도 추천하기도 정말 좋은 고단고식 쉐이크인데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용이하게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그냥 여러분들이 에이치앤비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도 가능하시다는 점도 이 제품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가격을 한번 예상해 보시겠, 보시겠어요?
가격이요? 제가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해서 이 제품의 가격에 대충은 알고 있거든요. 삼천 원대 아닌가요?
삼천 원대 맞습니다.
아, 네, 삼천 원. 저 삼천육백 원 가겠습니다.
네, 근접하셨고요.
네.
삼천구백 원이 정가인데 지금 세일 기간이어 삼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이 기간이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 삼천구백 원에 한 끼에 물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회사와 다니시죠? 회사에 다니시면 회사 비품들을 써야 되잖아요. 회사에 있는 정수기를 사용하시면은 삼천구백 원에 한 끼를 해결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 집안에 우리 저희 물로 해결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삼천구백 원에 한 끼를 해결한다? 그럼 정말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내가 다이어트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위가 많이 줄지 않았다, 두 개는 먹어야겠다 <laughs> 하시면은 아무래도 약 팔천 원 정도의 돈이 드는데, 요즘에 한 끼 같은 경우에는 만 원이 훌쩍 넘어가니까 그렇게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고, 일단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국내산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이 들어가 있고, 아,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 들어가 있고 식이섬유가 오 점 구 그램이 들어가 있으니까 건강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칼로리가 백칠십오 칼로리밖에 안 된다라는 점이 이 제품이 저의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마음에 드신 제품들은 포인트도 말씀 주셨고 살짝 아쉬워서 좀 개선이 되면 더 좋겠다 생각되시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살짝 어, 개선이 되면 좋겠다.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진하게 맛을 먹고 싶으시다면 두유를 넣었으면 좋겠다고 말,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두유나, 어, 우유나 물이랑 넣었을 때의 느낌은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반적으로 물을 넣었을 때 다른 제품보다는 확실히 맛이 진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유나, 어, 우유가 조금 더 생각나는 맛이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안에 있는 내용물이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고단고식 단백질 쉐이크가 이거 율무 맛, 미숫가루 맛도 있지만, 어, 초코맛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코맛은 안 먹어봐가지고 초코맛을 물에 탔을 때는 어떤 맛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물에 탔을 때 밍밍한 것까지는 아니고 진한 맛은 아닙니다. 제가 물을 백이십 밀리리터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진한 맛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진한 맛을 원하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두유나 우유를 타먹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그게 조금 더 포만감이 더 높겠죠. 저는 그래서 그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칼로리가 낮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큰 특장점을 드리고 싶어요. 피디님 다이어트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시겠지만 보통 이런 쉐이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삼백 칼로리가 훌쩍 넘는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칼로리가 백칠십오 칼로리라는 것 자체에서 저는 정말 크게 특별한 별 다섯 개를 주고 싶고요. 하지만 맛에 대해서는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칼로리가 낮은 두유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이백 칼로리대이기 때문에 삼백 칼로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거슬리지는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별점을 준다고 하면 별 다섯 개에서 음 그래도 별 다섯 개로 할까요? 십 점 만점이라고 할까요?
십 점 만점으로 하시죠.
<laughs> 십 점 만점이요? 십 점 만점에 저는 그래도 팔 점 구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높은 점수인데 제가 지금 실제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칼로리가 낮은 제품들을 정말 많이 찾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가 낮은 쉐이크, 그리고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이나 들어간 쉐이크는 찾기 정말 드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별점 팔 점 구를 주는 거고요. 혹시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드셔보셨을까요?
아직 먹기 전입니다.
아직 먹기 전이라고요? 아, 피디님의 맛의 평가를 들어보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저의 맛의 평가는 두유를 넣으면 조금 더 진할 거고, 하지만 칼로리가 이렇게 낮고 그리고 단백질이 십일 점 오 그램이 들어간 그런 쉐이크는 찾기가 힘들다라는 점을 제가 지금 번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궁금한 것은 맛이 있을까에 대한 부분인데 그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시면서 전체적인 리뷰를 좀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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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 율무의 맛이 나요. 그래서 맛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다이어트를 하지만 지속 가능한 맛있는 맛이 있는 그런 단백질 쉐이크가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려요. 맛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점수를 깎은 거는 물에 넣어서 타드세요 라고 해가지고 정말 자부심 있게 정말 진한 맛이 나올 거라고 그런 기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뿐이지 맛이 없는 맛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호불호 없이 좋아할 그런 율무의 맛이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어, 저, 네.
사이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말씀주신 것처럼 다른 제품군도 있는데 제가 올리브영 매장 직접 확인했을 때 가장 많이 비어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어서 가장 인기 있다고 판단해서 가지고 온 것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품에 굉장히 솔드 아웃이 빠르게 되었었던 제품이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사실 여자분들이 칼로리를 보고 많이 구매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고단고식 단백질 쉐이크 스물두 번째 생생 리뷰 원정대로 지금 찾아왔는데요. 다음번에는 스물세 번째 제품으로 찾아올 거고요. 다음번 제품도 쪼, 아, 다음번 제품도 지금 제나와 함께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